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자, 오늘 아침에 우리 수봉님께서 덕분만 공부하는 중인데 십오 강에 나오는 탐진치와 열반에 관한 말씀을 질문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탐자는 탐욕, 탐욕, 그러니까 욕심을 말하죠. 욕망, 욕심. 그 다음에 진자는 화날 진, 성질난 거, 화가 났다 이거예요. 진심할 때 화난 마음. 치자는 어리석을 치자예요. 어리석을 치자. 요 세 개가 하나로 물려 있습니다. 셋인 것 같아도. 첫 번째 탐은 바라는 마음이에요. 음. 근데 바라는 대로 안 되면 성질 나니까 이건 진심, 친이 나고. 그 다음에 여기 바라는 걸 하려고 어리석은 행동을 해요. 예. 여러분 보라고, 내가 이 부동산을 이렇게 사면 지금 당, 시가가 이렇지만 앞으로 여기 뭐가 들었으니까 막 세 배, 막 열 배 뛴다면 바로 탐심이 일어나거든. 와, 이거 사야 되겠다. 그런데 요걸 이제 샀어. 근데 산데 열 배가 안 뛰어. 그럼 이제 성질 나가 사기 당했다고 막 이렇게 막 열받아가지고. 그러면 또 어리석은 행동을 또 하게 돼. 그럼 이걸 어떻게 이제 팔아야 되나 하고 또 어리석은 행동을. 어. 그래서 여러분이 세계가 물려 있어요. 항상 여러분이 탐욕이 일어날 때는 어리석은 행동이 끼어들고, 또 어리석은 행동이 끼어들어야 탐욕이 생기고, 그리고 그대로 또 마음 먹은 대로 안 되니까 또 화도 나고 연결되어 있는데, 이 세계를 내려놓는 방법은, 내려놓으면 열반에 든다 해서 여러분 평온한 마음 상태에 드는데, 내려놓는 방법은 여러분이 덕분인 줄 알아야 돼요. 자신이 어떻게 존재하고 사는데, 내가 공기 덕분, 물 덕분, 덕분인 줄 알면 여러분 어떡해요? 욕심이 올라오는 게 아니라 고마움이 올라오죠. 그럼 보답하는 마음이 생기죠. 보답하는 마음으로 할 때 여러분들 어리석은 행동을 하지 않는다. 보답하는데 또 성질 내겠어요. 그죠? 이렇게 탐진치 삼독을 없애라 하는데, 사실은 도와준 덕분에 사는 줄 몰랐을 때 일어나는 행동이니까 도와준 덕분인 줄 알면 탐진치는 저절로 해결되죠. 고마운 마음으로 사니까요. 음, 그래서 아주 쉽게 탐진치를 내려놓을 수가 있다.
여러분들이 자신이 어떻게 존재하는가 보면 공기 덕분에 숨쉬고 어떻게 살아가는가 보면 먹어야 살아가니까 먹으려면 하늘의 도움, 땅의 도움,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야 되니까 도움받지 않고 살 수가 없다는 걸 알고, 특히 전체와 나가 이렇게 도와준 덕분에 사니까 맞물려 있죠. 서로 연관되어. 그러면 내만 많이 가지겠다는 욕심을 부릴 수가 없죠. 그래서 바르게 자신을 알면 탐욕을 부릴 수가 없어요. 왜 그럴까요?
나한테.
응? 그게 이유를 모르니까 탐욕을 부리게 되죠. 같이 잘 살아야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우리가 서로 연관되어 가지고 서로 주고받고 해서 사는데, 아니, 내만 잘 살면 돼? 같이 잘 살아야지. 그래서 탐욕을 안 부리는 거예요. 같이 잘 살아야 되니까. 다 함께 잘 살아야 되니까 내만 욕심을 안 부린다. 그러니까 탐욕이 일어날 수가 없죠. 그러니까 탐욕으로 인해서 안 된다고 열받을 일도 없고, 또 그 탐욕을 이루기 위해서 어리석은 짓을 안 한다고. 어리석은 짓 예를 들어 볼게요. 지금 이렇게 은행 이자가 싸다고 예를 든다고. 그러니까 은행 이자가 너무 싸. 삼 퍼센트밖에 안 돼. 그럼 내가 십 퍼센트 이자 줄게 하면 돈을 어디다 맡길까요? 십 퍼센트 이자 주는데 맡기잖아요. 이게 탐욕이잖아. 맡기는데 이 사람이 십 퍼센트 이자를 주면 되는데 한 두 달, 석 달까지 주다가 그 다음부터 어디를 갚고 없어. 그럼 어떻게 돼? 화가 나겠지. 이게 바로 탐욕에 의해서 일어난 진심이야. 그 탐욕은 어디서 일어나는? 어리석음에서. 왜? 많이 돈을 벌겠다는 그 욕심에 의해서 발단이 시작된 거거든. 이게 세계 금융 사기단 말이야. 음. 세계 금융 사기가 그 큰 은행이 이자 더 많이 준다고 돈을 왕창 꾸주는 거 아니에요. 그럼 이분한테는 이 돈 꾸가 이자 주고 이분한테 그때 가면 이제 줄 데가 없어. 그래서 부도 난 거 아니에요. 그걸 천년 전에도 했던 행동을 지금도 또 하고, 사람은 늘 탐욕이 숨어 있으니까 그걸 이용하면 어리석은 행동 말려들게 되죠. 음. 탐진치는 나, 탐욕이 내 바라는 욕심에 의해서 일어나는 행동. 어리석이 맞물려 있어요. 같이 잘 살아야 되겠다는 마음이 이렇게 순간 사라져서 나만 잘 살아야 되게 할 때 나오는 행동이 탐진치 삼독이다. 도와준 덕분인 줄 알 때 고마움으로 보답하는 마음으로 함께 잘 살겠다는 마음에 그게 해결이 된다. 그럴 때 우리는 평온한 마음 상태, 탐심에서, 짐심에서, 치심에서 벗어났으니 해탈이고, 해탈된 상태에 있을 때 우리는 완전한 열반, 행복감, 만족감, 충족감, 충만감 이런 상태에 열반에 이뤘다 이렇게 표현한다. 음, 도움이 됐어요? 음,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